다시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수요온라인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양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이사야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에 가장 먼 가지 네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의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초소와 작은 산꼭대기의 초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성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이사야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십칠 장은요, 그 다메섹과 또 에브라임의 멸망에 관한 말씀인데, 다메섹은 다마스커스, 이제 아람의 수도였죠. 그 다음에 에브라임은 이제 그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로 이렇게 둘로 나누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브라임, 에브라임 지파가 세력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부르는 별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아람과 그다음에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관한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역사적으로 비씨 천칠백 년경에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이사야서를 공부할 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 아람의 르신 왕과 또 북이스라엘의 그 베가 왕이 서로 손을 잡고 이제 앗수르가 상대적으로 약해진 틈을 타서 연합으로 연합을 해서 이제 앗수르를 배신하기로 그렇게 이제 동맹을 맺습니다. 그래서 어, 유다에게 손을 내밀죠. 너희도 우리의 동맹에 동참하라, 이렇게 손을 내밀었는데 아, 유다의 아하스 왕이 그 손을 거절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앗수르를 먼저 대적하기 전에 어, 유다를 먼저 좀 손봐줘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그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손을 잡고 남유다를 침공하기에 이릅니다. 결국에 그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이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 전쟁에 앗수르가 이제 개입을 하게 돼서 결국에는 그 앗수르의 디글렛 빌레셀 삼 세가 출정길에 올라서 결국엔 아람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전쟁에서 이기고 그리고 멸망시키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 첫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람이라는 나라는 그 전쟁으로 인해서 역사 속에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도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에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그런 일들이 역사 가운데 있었죠. 그 역사적인 사실을 배경으로 오늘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을 보시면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다. 그들이 이루었던 성읍들, 그들이 이루었던 도시 문명들이 이제는 다 없어져서 그 성읍들의 이 절을 보시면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고, 그리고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이제 다 파괴가 되어서 그곳에는 초원이 발생이 되고, 그리고 양무리들이 양을 치는 그런 일들이 그것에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을 향한 말씀은 우리 사 절을 보시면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을 향해서도 그 영광이 쇠할 것이다. 그리고 그 살찐 몸이 어 이제 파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 보시면 이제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유다보다는 북이스라엘이 훨씬 더 잘 살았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유다, 제가 이스라엘 갔다 왔는데 이렇게 남, 남쪽으로는 거의 사막 지형입니다. 뭐 풀도 별로 없고요. 아주 그냥 척박한 사막, 광야밖에 없는 그런 곳인가 하면 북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기름진 땅입니다. 어쨌든 어, 북이스라엘은 유다보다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부강했던 나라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우리 성경에서 굉장히 그 악한 왕으로 평가받는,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는 아합 왕 시대, 그걸 우리 오므리 왕조라고 하거든요. 그 오므리 왕조 시대가 북이스라엘에 있어서는 가장 번성했던 시기가 바로 이 오므리 왕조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강했던 북이스라엘이 한순간에 다 어떻게 돼요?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이제 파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우리가 이제 아람이라는 나라를 보면 아람이라는 국가도 어느 역사 속에서 어느 한순간은 그 고대 근동 지역을 이제 다스렸던, 이제 패권을 장악했던 아주 강력한 왕이었죠. 우리 열왕기하 오 장에 보시면 우리 아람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아마 그 나아만 장군, 군대 장관 나아만 장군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가 아마 가장 번영했던 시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나아만 장군이 이제 그 뭐죠? 나병에 걸려서 이제 그 엘리사를 찾아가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찾아가기 전에 편지를 띄어서 북이스라엘 왕에게 내가 문둥병에 걸려서 여차여차해서 그 나라에 갈 거다, 고침받으러 갈 거다, 이런 편지를 썼더니 그 열왕기 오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북이스라엘 왕이 그 편지를 들춰보고 이제 떠는, 그죠? 부들부들 떠는. 그래서 이제 어, 아람이라는 나라에 굉장히 눈치를 많이 보고, 그리고 그 부강했던 그 아람 왕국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북이스라엘이 많은 눈치를 봤던 그런 시국이, 시기가 있었다는 거죠. 아람도 굉장히 힘이 세고 강력한 그 나라가 되었던 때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런 문명들, 그런 도시 문명들, 그런 어떤 번성했던 그 번영의 시기, 그런 것들을 다 지나 어떻게 된다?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개인적 신앙에 적용하는 것은 뭐 물론 이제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우리 오늘 본문을 개인적인 신앙에 좀 적용을 시켜보면, 한 사람의 우리 인생의 일대기들을 보면 굉장히 잘 먹고 잘 살고 그다음에 잘 나가는 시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시기들 가운 시기들은 길어야 여러분들 인생이 백 년인데, 오늘날은 좀 나이가 많이 이제, 어, 이제 늘어나서, 그죠? 연령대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길어야 그냥 백 년 정도 산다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런 백 년 이후에는 우리 앞에 기다리는 어떤 죽음과, 그죠? 마지막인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마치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이 땅의 것들, 번영의 것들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역사를 보면 대부분의 그 나라들, 굉장히 부강했던 나라들, 저 나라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야 라고 생각했던 그 나라들, 역사 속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나라들이 너무 많죠. 이제 지금 전 세계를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나라가 이제 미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 이제 생성된 지가 불과 한 삼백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이야 힘이 세서 자기들 멋대로 세계를 장악하고 제패하고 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부강해져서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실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진 것이 불과 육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육십 년, 칠십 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 어떤 우리의 역사의 어떤 큰 흐름들을 보면 나라가 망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세워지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어떤 나라도 영원한 왕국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런 나라들을 향해서 또 그런 개인을 향해서 외치는 목소리가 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 보시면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 그들이 번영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위해서 만들었던 우상들, 그리고 붙잡았던 것들, 이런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 죽음을 앞에 둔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가난했건 부유했건 그다음에 건강했건 건강하지 않았건 많이 가졌건 적게 가졌건 다 상관없이 그 어떤 사람도 죽음 앞에서 후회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들이 누려왔던 것, 자기들이 붙잡았던 것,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을 붙들고 회개하는 모습들을 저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죽음 앞에서는 지금 우리가 살아있을 때 붙잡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아무 소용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한 분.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 어리석은 인간은 그것을 죽음을 앞에 두고서야 깨닫게 되는지. 오늘 보면 십 절을 보시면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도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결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개인적인 어떤, 개인적으로 어떤 친분이 있는 어떤 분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분이 참 코로나로 우리가 굉장히 힘든 시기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분은 정말 운 좋게도 잘해서 지금 아주 이제 사업하는 것들이 번창하고 잘 됐나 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차를 얼마 전에 구입을 했고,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이제, 어, 이제 골프를 치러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너무너무 부럽더라, 너무너무 부럽더라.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마음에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저것이 천년 만년 가는 게 아닌데, 그렇죠? 저렇게 사는 것이 당장은 편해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지금 그가 붙들어야 될 것은 비싼 차, 고급 승용차, 그 다음에 골프 치러 다니는 그런 재미, 그것을 붙들고 살아야 될 인생이 아니라 언제 그것이 무너질지 모르는, 길어야 오십 년, 백 년인데 그 썩어 없어질 것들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야 될 텐데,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은 물거품과 같이 언제 하루아침에 없어질지 모르는 것들입니다. 오늘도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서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우리가 살아있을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 때에, 오늘 이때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 나라의 멸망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 어떤 나라도 영원한 나라는 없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그 어떤 누구도 영원한 인생이 없을진데, 길어야 백 년을 사는 인생일진데 우리는 마치 천년 만년 살 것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썩어 없어질 것들을 의지하는 연약한 인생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썩어 없어질 세상의 물거품과 같이 없어질 것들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